믿기 어렵겠지만 대한민국은 지금 OECD 회원국 중 의사 수 최하위, 자살률 최고라는 기록을 동시에 갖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우리나라 인구 1000명당 의사 수는 2.7명, 간호사는 5.2명으로 나타났습니다. OECD 평균은 각각 3.8명과 8.4명으로 우리는 여전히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의사, 간호사, 약사, 치과의사 등을 모두 포함한 주요 보건인력 총합은 1000명당 8.9명, OECD 평균은 무려 13.9명에 달해 한국은 꼴찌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자살률은 인구 10만 명당 22.7명으로 OECD 평균의 2배가 넘습니다. 한국은 OECD 국가 중 자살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해마다 늘어나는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국가의 정신건강과 복지 체계가 붕괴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66세 이상 은퇴 인구의 빈곤율은 39.8%로 OECD에서 가장 높습니다. 공적연금의 미성숙과 낮은 복지 지출이 주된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여성 국회의원 비율은 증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38개국 중 35위에 그쳤습니다. 이것이 지금의 한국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사회 구조는 충분히 제 역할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수치는 단순한 비교가 아니라 위기의 경고음일지도 모릅니다.